안녕하세요. 뿌뻰맘 명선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김명선입니다. 이제 얼마 있으면 추석이 되지요. 그래서 여기 인형 친구들도 한복을 입고 인사를 드리러 나왔어요. 인사하세요. 네, <laughs> 제가 추석빔으로 모두 한복을 새로 만들어줬어요. 어, 이번 시간에는 손놀이 세 가지를 해볼 거예요. 소근육을 많이 움직이면 두뇌 회전도 빨라지고 아이큐 쑥쑥, 또 치매도 예방된다고 해요. 그래서 소근육을 많이 쓸 수 있는 손놀이나 종이접기 이런 것들을 많이 하면은 굉장히 좋다고 해요. 자, 쉬운 단계부터 어, 조금 어려울 수 있을까요? 어, 그런 삼 단계까지 해볼게요. 모두 손은 가져오셨죠? 자, 준비. 자, 일 단계 제일 쉬운 단계부터 해볼게요. 엄지손가락 하나, 검지손가락 하나. 자, 바꿔주세요. 바꿔주세요. 정확히 바꾸는 거예요. 바꿔주세요. 바꿔주세요. 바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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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쉽죠? 이건 대한민국 누구나, 전 세계 누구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엄지, 검지. 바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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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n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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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nge. 바꿔요. 바꿔요. 잘했어요. 너무 쉽죠? 자, 일 단계로 손가락을 풀었으니까 이 단계 해볼까요? 이 단계는 음, 주먹, 가위를 바꿀 거예요. 바꿔! 이건 쉽겠죠? 그래서 박수를 한번 치고 바꿀게요. 자, 바꿔! 바꾸세요. 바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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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이렇게 실수하게 되네요. 머릿속으로 주먹과 가위를 생각하고 또 박수도 치고 이렇게 하니까 두뇌가 빨리빨리 돌아가야겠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주먹, 가위, 바꿔! 바꾸세요. Chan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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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nge. 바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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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요. 잘 됐나요? 그러면 보자기와 가위를 해볼게요. 자, 집중하시고 천천히 하다가 빠르게 해볼게요. 박수 치면서 하는 겁니다. 자, 바꿔요.
바꿔요. 바꿔, 바꿔. Chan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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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nge. 잘 되고 있나요? 어, 이 단계도 어렵지 않게 건너갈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 삼 단계. 자, 삼 단계 해볼게요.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주먹, 가위, 보, 짝. 이 순서예요. 자, 무릎 대신 책상을 칠게요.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주먹, 가위, 보, 짝. 어렵지 않죠? 자, 다시 해볼까요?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주먹, 가위, 보, 짝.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주먹, 가위, 보, 짝. 쉽죠? 자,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노래와 함께 해요. 노래도 불러야죠. 또 이거 손놀이도 해야죠. 머리가 빨리빨리 돌아야 해요. 노래는 어, 간단한 걸 해볼게요. 산토끼 아시죠? 산토끼 토끼야. 자, 천천히 해볼게요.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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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깡, 깡, 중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어머, 노래 부르셔야 해요. 노래 안 부르시는 거 아니에요? 노래 부르면서 하세요. 다시 한번, 이번엔 좀 템포를 조금 빠르게 해볼게요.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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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깡충 깡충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잘 됐나요? <laughs> 이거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번에는 그대로 올라갔다 그대로 거꾸로 내려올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주먹 가위 보 짝, 짝, 보, 가위 주먹, 손뼉 두 번, 무릎 두 번. 어때요? <gasps> 머리가 막 복잡해지죠? 머리가 아플라 그래요? 그러면 안 돼요. 머리가 좋아지는 손놀이에요. 다시 한번. 자, 집중하시면 누구나 잘할 수 있어요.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주먹, 가위, 보, 짝. 짝, 보, 가위, 주먹, 손뼉 두 번, 무릎 두 번. 잘 안 되면 여기, 여기 연습을 많이 하면 돼요. 주먹, 가위, 보, 주먹, 가위, 보, 거꾸로 보, 가위, 주먹, 보, 가위, 주먹, 다시 주먹, 가위, 보, 보, 가위, 주먹, 주먹, 가위, 보, 보, 가위, 주먹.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주먹, 가위, 보, 짝, 짝, 보, 가위, 주먹, 손뼉 두 번, 무릎 두 번.
이번에도 어, 노래를 부르면서 해볼게요. <gasps> 머리가 정말 좋아져요. 뭐 치매는 정말 아주 확실하게 예방될 것 같아요. 이제 해볼게요. 한번 왔다 갔다 해보고 노래는 뭐를 해볼까요? 퐁당퐁당 알아요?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노래를 너무 긴 거 하면은 힘들어요. 짧은 동요가 좋을 것 같아요. 퐁당퐁당 갑시다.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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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주먹, 가위, 보, 짝, 짝, 보, 가위, 주먹, 손뼉 두 번, 무릎 두 번. 노래는 퐁당퐁당 갑니다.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냇물아 퍼져라, 널리 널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심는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질러 주어라. 오, 성공했네요. 이거를 지금은 좀 조금 중간 속도잖아요. 빠르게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이렇게 빠른 템포로도 한번 해보세요. <laughs> 어때요? 아, 머리야 고생했다. 쓰담 쓰담. 자, 이렇게 간단한 세 가지 손놀이를 해봤어요. 가족들이 모여있을 때 해봐도 재미있고요. 그다음에 뭐, 음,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이런 초등학교, 학교에서도 어, 수업하기 전에 집중할 수 있는 어, 집중력을 키울 수 있어요. 모두 손을 다 가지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이런 손놀이는 간단하게 어, 재밌게 음, 다 같이 해보는 재밌는 활동으로 좋을 것 같아요. 어때요? 아이큐가 쑥쑥 올라갔나요? <laughs> 오늘 뿌뻰맘 명선은 여기서 인사할게요. 안녕! 우리 인형 친구들도 안녕!